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그리고 삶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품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그 어느 때보다 활기차고 행복하기를, 그리고 무엇보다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하기를 매일 기도하는 비뇨의학과 전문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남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아니 어쩌면 평생을 가슴 한구석에 품고 살아왔을 아주 내밀하고도 중요한 주제입니다. 때로는 쑥스러워서, 때로는 어디 가서 말하기 힘들어서 혼자만 끙끙 앓으셨을지도 모르는 이야기. 바로 별표 별표 남성의 활력과 자신감, 그리고 그것을 되찾아주는 의학적 방법들 별표 별표에 대한 것입니다. 사실 병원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수많은 중년, 노년의 남성분들을 뵐 때마다 저는 마음이 참 뭉클해집니다. 그분들의 눈빛 속에는 지나온 세월을 치열하게 살아낸 가장의 무게와 이제는 조금 쉬고 싶지만 여전히 남으로서 당당하고 싶은 간절한 소망이 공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생님, 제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나이가 드니 자꾸 위축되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 이런 말씀을 하실 때면 저는 의사로서 단순히 약을 처방하는 것을 넘어 그분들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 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늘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막연한 희망 고문이 아니라 현대의학이 선물해준 구체적이고 긍정적인 소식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하고 지혜롭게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을지에 대해 아주 상세하고 친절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을 위한 시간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마치 오랜 친구나 믿음직한 주치의와 마주 앉아 담소를 나눈다고 생각하시고 끝까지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일. 기적이라 불리던 이야기, 이제는 과학이 되다. 여러분, 혹시 기적의 크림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인터넷 배너 광고나 지인들 사이에서 아름아름 전해지는 소문으로 접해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바르기만 하면 젊은 시절로 돌아간다, 크기가 몰라보게 달라진다는 달콤한 유혹들 말이죠. 솔직히 고백하자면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환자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시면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버님, 그런 건 대부분 상술입니다. 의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았으니 현혹되지 마세요. 이렇게 딱 잘라 말씀드리곤 했습니다. 왜냐하면 의사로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비용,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것이 제 첫 번째 의무였기 때문입니다. 근거 없는 민간요법이 주는 실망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세상이 변했습니다. 그리고 의학기술도 눈부시게 발전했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은 과거의 뜬 소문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전 세계적으로 까다롭기로 유명한 유럽과 미국의 의약품 관리 기관들이 인정한 진짜 효과가 있는 제품들이 등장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최근 저의 남편에게도 그리고 가까운 지인들에게도 이 새로운 흐름을 경험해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지켜보며 저 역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는 환자분들에게 희망을 드려도 되겠구나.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아드릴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렸구나. 특히 최근 주목받고 있는 데록손, 지락산과 같은 제품들은 미국 에프디에이와 유럽 보건 당국의 승인을 받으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음지에서 거래되는 불법 제품이 아니라 약국에서 당당하게 구입할 수 있는 의료기기로 인정받았다는 뜻입니다. 이 크림의 등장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단순히 기능이 좋아진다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별표 별표 나이가 들어도 우리는 여전히 발전할 수 있다. 과학의 도움으로 더 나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다. 별표 별표는 긍정적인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이. 바르는 것만으로 어떻게 달라질까? 과학적 원리와 효과. 그렇다면 여러분, 도대체 이 크림은 어떤 원리로 우리 몸을 변화시키는 걸까요? 먹는 약도 아니고 주사도 아닌데 바르기만 해서 효과가 있다니 조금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이 원리를 이해하시면 여러분의 기대감은 더욱 현실적인 확신으로 바뀔 것입니다. 이 크림의 핵심 기술은 바로 별표 별표 온도 변화를 통한 강력한 혈류 자극 별표 별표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우리가 추운 겨울날 따뜻한 사우나에 들어갔다가 나오면 피부가 붉어지며 혈액순환이 빨라지는 것을 느끼죠. 이 크림은 아주 정교한 과학기술로 그 과정을 국소 부위에 재현해냅니다. 크림을 귀두와 음경에 바르는 순간 포함된 에탄올 성분이 증발하면서 아주 시원하고 짜릿한 쿨링 효과, 쿨링 이펙트를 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서서히 따뜻해지는 온열감이 찾아옵니다. 이 급격한 온도 변화는 우리 몸의 신경을 기분 좋게 자극합니다. 어, 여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지? 우리 몸의 신경세포들이 깨어나면서 뇌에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 뇌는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해당 부위로 혈액을 힘차게 내려보냅니다. 혈관이 확장되고 평소보다 훨씬 많은 양의 혈액이 해면체 속으로 밀려들어 가게 되는 것이죠. 이 과정은 마치 별표 별표 바르는 자연 펌프 별표 별표와도 같습니다. 억지로 기계를 써서 압력을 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가진 자연스러운 반응을 극대화하여 부드럽게 혈액을 채워주는 방식입니다. 그 결과는 어떨까요? 실제 임상 연구 결과 사용자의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이 별표 별표 매우 만족스럽다 별표 별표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단순히 발기가 잘 되는 것을 넘어서 혈액이 가득 차올랐다 보니 평소보다 굵어 보이고 길이도 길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까지 덤으로 얻게 된 것입니다.
특히 저는 이 효과가 육십 대, 칠십 대 남성분들에게 더욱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아랫배에 지방이 쌓이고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면서 음경이 안으로 숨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욕탕 거울을 보며 내가 예전엔 이렇지 않았는데 하며 한숨 쉬셨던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크림을 통해 혈류량이 늘어나면 위축되어 숨어있던 부분들이 다시 밖으로 밀려나오게 됩니다. 쭈글쭈글했던 풍선에 공기가 빵빵하게 채워지듯 다시금 통통하고 묵직한 존재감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죠. 환자분들이 제게 와서 쑥스러운 미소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거울을 보는데 십 년, 아니 이십 년 전에 저를 다시 만난 기분이었습니다. 단순히 몸이 변한 게 아니라 마음속의 우울함이 싹 걷히는 기분이었어요. 이것이야말로 의학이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삼. 안전하고 행복하게 사용하는 방법. 물론 아무리 좋은 보약도 내 몸에 맞게 써야 효과가 있는 법입니다. 이 훌륭한 제품을 여러분이 더욱 안전하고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의사로서 몇 가지 다정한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내 피부와 대화하듯 테스트해보세요. 우리 피부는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듯 다 다릅니다. 누군가에게는 시원한 느낌이 피부가 예민한 분께는 조금 강한 자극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마치 새 화장품을 바르듯 귀두 바깥쪽에 아주 조금만 발라보세요. 십 분 정도 기다려보시고 음, 기분 좋은 자극이구나 싶으면 그때 전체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둘째, 사랑하는 파트너를 배려해주세요. 부부관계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추는 아름다운 춤과 같습니다. 내가 바른 크림이 혹시나 아내분에게는 불편함을 줄 수도 있으니까요. 관계를 가지시기 전에는 따뜻한 물로 깨끗이 씻어내시거나 콘돔을 사용하신다면 두 분 모두에게 훨씬 더 쾌적하고 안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작은 배려가 사랑을 더 깊게 만듭니다. 셋째, 완벽보다는 개선을 즐기세요. 이 크림은 마법의 지팡이는 아닙니다. 한 번 발랐다고 해서 갑자기 이십 대 청년의 몸으로 영원히 바뀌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필요한 순간에 나를 도와주는 든든한 지원군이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훨씬 편안해지고 효과도 더 좋게 느껴지실 겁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아직 정식 시판 전인 경우가 많지만 해외 직구 등을 통해 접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혹시 구하게 되신다면 꼭 정품인지 확인하시고 안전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무엇보다 소중하니까요. 사. 수술에 대한 새로운 시각, 내 몸을 아끼는 지혜. 이제 많은 남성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수술 이야기를 해볼까요? 인터넷을 보면 수술에 대한 무서운 부작용 이야기들도 많고 반대로 드라마틱한 성공담도 많아 혼란스러우셨을 겁니다. 저는 오늘 수술을 좋다, 나쁘다로 나누기보다는 별표 별표 나를 위한 현명한 선택 별표 별표이라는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과거에는 수술이 다소 위험하고 부작용이 큰 경우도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의학기술은 끊임없이 진보해왔고 지금은 훨씬 더 안전하고 정교한 방법들이 개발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별표 별표 수술은 최후의 수단이 아니라 가장 신중한 선택이어야 한다 별표 별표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상태가 가장 완벽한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에게 수술을 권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여쭤봅니다. 환자분, 지금의 불편함이 기능의 문제인가요? 아니면 마음의 문제인가요? 만약 발기 기능 자체에는 큰 문제가 없는데 단순히 남들보다 작아 보이는 것 같아서 사우나에서 좀 더 당당하고 싶어서 라는 이유라면 저는 수술보다는 앞서 말씀드린 크림이나 운동, 생활습관 개선을 먼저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자연스러운 내 몸을 지키면서 자신감을 찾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만족도가 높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의학적으로 정말 왜소증이 있거나 사고나 질병으로 인해 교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수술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때는 숙련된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하고 나의 건강 상태, 당뇨, 혈압 등을 꼼꼼히 체크한 뒤 진행한다면 수술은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주세요. 크기가 남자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수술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이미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사회의 일원으로서 충분히 위대하고 멋진 분들입니다. 몸에 칼을 대는 것은 그만큼 내 몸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백 번 천 번 고민하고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 나에게 맞는 길을 찾는 다섯 가지 질문, 자가 체크리스트. 자, 그렇다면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크림을 써볼까? 약을 먹을까? 아니면 그냥 운동을 할까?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별표 별표 행복한 선택을 위한 다섯 가지 질문 별표 별표를 준비했습니다. 이 질문들에 스스로 답해보시면 내가 가야 할 길이 명확하게 보일 것입니다. 질문 일. 나는 지금 나의 발기력에 만족하는가? 만약 할만하다면 굳이 큰 수술이나 독한 약보다는 가벼운 크림이나 운동으로 활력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만약 아예 안 된다면 이때는 비뇨의학과를 찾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감기 걸리면 내과 가듯 자연스러운 치료의 과정입니다. 질문 이. 내가 원하는 변화는 겉모습인가, 속마음인가? 많은 경우 우리가 작다고 느끼는 건 실제 크기 때문이 아니라 심리적인 위축감 때문일 때가 많습니다. 마음의 자신감을 먼저 회복하면 몸의 크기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질문 삼. 나의 파트너는 무엇을 원하는가? 이 질문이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아내분에게 물어보신 적 있나요? 대부분의 아내분들은 남편의 크기보다 따뜻한 말 한마디, 손을 잡아주는 온기, 사랑이 담긴 눈빛을 천배만 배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말고 오늘 저녁 아내와 와인 한잔하며 솔직하게 대화해보세요. 의외로 정답은 아주 가까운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질문 사. 나는 내 몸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가? 나의 소중한 몸을 남들과 비교하며 학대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세요. 육십 년, 칠십 년을 나를 위해 묵묵히 일해준 고마운 내 몸입니다. 비난보다는 칭찬을, 무리한 시술보다는 건강한 보양식과 운동을 선물해주는 건 어떨까요? 질문 오. 나의 기대치는 현실적인가? 이십 대의 불타는 밤을 기대하기보다는 중년만이 가질 수 있는 여유롭고 깊이 있는 사랑을 꿈꾸신다면 여러분은 이미 성공한 것입니다. 육. 진짜 남자의 뭐든 여유와 배려에서 나옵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남편분은 내가 너무 늙고 초라해져서 아내에게 미안하다며 고개를 숙이고 계셨습니다. 그때 옆에 계시던 아내분이 남편의 손을 꼭 잡으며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여보, 나는 당신이 젊었을 때처럼 힘이 넘치지 않아도 좋아요. 그냥 당신이 내 옆에 있어주는 것, 나를 안아줄 때 느껴지는 당신의 심장 소리, 그거면 나는 충분히 행복해요. 우리는 이제 몸이 아니라 마음으로 사랑하는 나이잖아요. 그 순간 진료실 안에는 따스한 봄바람이 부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분의 눈시울이 붉어졌고 저 또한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토록 고민하는 크기, 강직도, 지속시간, 이런 것들은 성생활이라는 거대한 오케스트라의 악기 하나일 뿐입니다. 진짜 훌륭한 연주는 악기의 성능이 아니라 연주자의 별표 별표 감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조화 별표 별표에서 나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쇠퇴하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 젊은 날의 파워풀한 사랑도 좋지만 서로의 눈빛만 봐도 마음을 아는 노년의 원숙한 사랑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아름다움입니다. 성관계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별표 별표 교감 별표 별표입니다. 관계 전 충분한 대화로 마음을 열어주세요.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서로의 체온을 느끼는 전희를 즐기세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사랑한다, 고맙다는 말과 함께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이런 정서적인 노력이 함께한다면 비록 신체적인 능력은 조금 부족할지라도 파트너에게는 세상 그 어떤 남자보다 훌륭하고 멋진 남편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칠. 마무리. 당신은 여전히 청춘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소 민감할 수 있는 주제를 가지고 깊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바르는 크림부터 수술에 대한 올바른 시각, 그리고 진정한 남성성의 의미까지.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결론은 이것입니다. 절대 기죽지 마십시오. 그리고 희망을 가지십시오. 현대의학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발전해 있습니다. 바르는 크림처럼 안전하고 간편한 보조수단들도 계속 나오고 있고, 먹는 약도 부작용은 줄이고 효과는 높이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그 어떤 의학적 도움보다 강력한 치료제는 바로 여러분 스스로의 별표 별표 자존감 별표 별표입니다. 나는 아직 살아있다. 나는 여전히 매력적인 남자다. 나는 내 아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이렇게 스스로에게 최면을 걸어주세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 햇볕을 쬐며 걷고 맛있는 음식을 드시고 많이 웃으세요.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들고 그 건강한 에너지가 결국 침실에서의 활력으로도 이어집니다. 숫자에 연연하지 마세요. 몇 센티미터인지, 몇 분인지, 몇 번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별표 별표 얼마나 깊이 사랑하고 얼마나 행복하게 교감하느냐 별표 별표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작은 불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 불씨가 타올라 여러분의 제이의 인생을 환하게 비추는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한 분 한 분 모두 소중하고 위대한 존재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힘이 되었다면 주변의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품격 있는 삶을 위해 더 알차고 따뜻한 의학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주치의 비뇨의학과 전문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